안녕하세요. 박지선입니다. 제가 오늘 찾아온 이곳은 서구청인데요. 네. 발열 검사요. 네. 꼼꼼한 이런 예방 체계. 굉장히 좋죠. 저 정상 맞죠? 네네네. 자, 이 코로나19 확진자 수가 전국적으로 5천여 명이 넘어가면서 많은 분들은 여러 가지 매체를 통해 예방 수칙 꼼꼼히 이제 확인하시고 이렇게 실천 중에 계시지만 복지 사각지대에 놓인 분들은 굉장히 이제 그런 부분을 전달받고 실행하기가 어려운 실정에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그렇게 어려운 분들을 위해 취약계층을 위해 이곳 서구청에서는 이웃 살피기 운동을 전개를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자세한 이야기는 관계자분 만나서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곳 서구청에서 진행하고 있다는 그 이웃 살피기 운동이라는 게 어떤 건가요?
최근 그 코로나19 사태로 인하여 우리 생활 주변에 있는 취약계층인 홀로 사는 어르신이나 중증 장애인 이런 분들이 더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런 분들에게 유무선 전화 방문 등을 통해 가지고 안부를 살피는 그런 운동을 지금 현재 추진하고 있습니다.
아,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굉장히 이제 꼼꼼하게 그렇게 이웃을 살피는 운동을 전개를 해주고 계신데, 제가 알기로는 평소에도 이곳 서구청에서는 다양한 복지 정책이 있다고 얘기를 들어서 알고 있거든요.
예.
어떤 것들이 있나요?
지금 평소에도 우리 구회에서는 사각지대에 계신 주민들이 생활이 어려움이 없도록 하기 위해서 SOS 희망기동대, 희망배달통, 각 동별로 위기가구 발굴단을 운영해서 생활이 어려운 가구가 발견될 경우에 동주민센터에 연락하여 상담을 해서 사회복지 서비스를 제공하는 등 지역사회 안전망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다양한 이런 복지 정책 속에서도 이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여주고 계신데, 지금 아무래도 상황이 상황인지라 코로나19 이런 예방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신경 쓰는 부분이 많을 것 같아요. 어떤 부분 특히나 중점을 두고 계세요?
지금 현재 그 사회복지시설들이 코로나19 사태로 대부분 휴관을 다 하고 있습니다. 평소에 그 경로식당을 이용하시던 어르신들이라든가 장애인분들에게 저희들이 휴관 중에 대체식을 지급하고는 있습니다만 코로나19 사태가 장기간 지속될 경우에 이분들의 건강 상태가 많이 걱정이 됩니다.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내 주변에 어려운 이웃에 조금만 더 관심과 사랑을 베풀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구석구석 조금 더 심혈을 기울여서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빛을 한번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인터뷰.
예, 고맙습니다.
네, 이렇게 지자체 내에서도 많은 분들에게 이렇게 또 복지 정책을 실천을 하고 꼼꼼히 살피고 있다고 하니 굉장히 안심이 되는 부분인데요. 바로 또 취약계층에게 가기 이전에 복지활동가분들이 짐을 꾸리고 계시다고 해요. 만나서 이야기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한창 준비 중이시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 지금 이제 곧 출발을 하시는 거잖아요. 많은 물건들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먼저 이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이 복지활동가분들 어떤 활동들을 하고 계신 거예요?
네네네네. 네, 지역사회보장협의체는 각 동별로 다 있습니다. 이게 홀로 계신 어르신들 고독사 방지라든지, 그 다음에 취약계층에 저희가 반찬 배달이라든지, 그 다음에 어려운 아이들 아이들을 상대로 해서 저희들이 이제 물놀이라든지 그다음에 뭐 눈썰매 뭐 이런 것도 가고, 예, 장애인들을 위해서는 저희가 반찬 사업도 가서 직접 가서 이렇게 만들어 드리기도 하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아, 네. 지금 굉장히 많은 활동들을 평소에도 이렇게 지금 실천을 하고 계신데 지금 코로나19 사태에 굉장히 또 많은 분들에게 이런 안전 점검을 또 해주고 계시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네. 네. 네, 네, 네.
이렇게 취약계층 가정에 방문을 했을 때 어떤 것들을 이렇게 지금 전달하고 계신 거예요?
네. 아, 예. 지금 저희가 먼저 가서 이렇게 손소독제라든지 이걸로 이제 발열 체크를 먼저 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마스크를 전달해 드리면서 이제 혹시 야외 가셨을 때 이렇게 쓰고 가시라 하고, 그 다음에 손소독제로 가지고 이제 세정, 항상 밖에 갔다 오시면은 이제 소독도 좀 하시고 이렇게 하시라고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걸 가지고 가서 전체적으로 한번 소독도 해드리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야, 그 공간 방역 활동부터 여러 가지 체온 체크에 굉장히 또 요즘 필요하다는 마스크와 손세정제까지 굉장히 고마워하고 감사해야 할 것 같은데 아무래도 지금 또 상황이 상황인지라 많이 바쁘실 것 같아요.
네. 네네네. 아, 그렇죠.
몇 번이나 이렇게 방문하시고 전화하시고 그러세요?
보통 이제 저희 그 위원님들이 그 24분이 계시는데요. 이분들이 거의 매일 전화 한 번씩 드리고 또 한 번씩 또 이상이 있으시면 또 찾아가서 또 이렇게 확인도 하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많이 힘드실 것 같은데 괜찮으세요?
아우, 그래도 저희가 이렇게 함으로써 그분들이 조금이라도 좀 더 도움이 되고 또 취약계층이나 어디 이렇게 할 데가 없잖아요.
네.
그래서 저희가 가서 직접적으로 이렇게 해드리고 하니까 너무 고마워하고 또 그런 부분에서 저희가 또 보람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아우, 굉장히, 저까지도 괜히 더 <laughs> 감사함을 느끼게 되는 부분인 것 같아요.
네. 아유, 말씀을.
예. 이렇게 또 찾아가서 마스크 요즘 굉장히 또, 뭐 마스크 사기 위해서 막 줄도 서고 하신다는데 이렇게 마스크 전달에 손세정제 전달하면 굉장히 반응이 좋을 것 같은데 다들 반응들은 좀 어떠세요?
네네. 네네. 아, 아주 좋죠. 저희들 기다리고 계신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요즘에 지금 마스크 같은 경우는 저희도 구하기 힘든데 이런 거 이제 구해서 이렇게 구해서 이거를 가지고 직접 갖다 주면은 정말 아주 반가워하시죠.
그렇죠. 아무래도 또 취약계층 같은 경우는 바로 또 직접 나오셔가지고 그 정보부터 해서 굉장히 어려움이 있으니까 마스크가 있다고 하더라도 찾아가기까지 어려움을 겪으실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찾아가는 서비스 너무나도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굉장히 필요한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네, 네, 네. 네, 네.
앞으로도 멋진 활동 부탁드리고 더욱더 좀 꼼꼼하게 살펴주세요.
네.
제가 대신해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너무 멋지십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굉장히 꼼꼼하게 많은 이웃 주민분들을 이렇게 활동하시는 복지활동가분들을 보니까 굉장히 마음 따뜻해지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어려운 상황 속에서 빛이 나는 게 바로 광주의 시민의식이 아닌가 싶은데요. 자, 이런 의식을 한데 똘똘 뭉쳐 모아서 코로나19 언제든지 물리칠 수 있도록 꼼꼼히 이렇게 노력해 주시고 예방수칙 잘 지켜주시는 거 오늘 한 번 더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이웃 살피기 운동이 진행이 되고 있는 서구청에서 박지선이었습니다.